자, 또 궁금한 게요. 내가 아파서 아버지를 그만 미워하겠다라는 게 말이 되는지를 봐야 됩니다. 내가 아파서 마음이, 내가 너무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게 아파서 그만 미워하려고 이게, 이거의 내면에 있는 진심이 뭔지를 체크를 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여러분, 제가 그 얘기 좀 해드릴게요. 우리 성우란 직업은 우리가 단문을 딱 받으면 그 단문의 화자가 있잖아요. 그 캐릭터잖아요. 그 캐릭터의 진심을 알아주면 좋은 연기가 나와요. 그래서 선생님이 자주 비유하는 게 뭐냐면 좋은 성우는 정신과 상담 선생님, 정신과 의사 선생님 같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정신과 의사 선생님은 뭘 하냐면 저 사람이 와가지고 막 자기 분노에 대한 얘기를 하든지 자기 삶에 대한 얘기를 하든지 막 하면 저 사람의 내면을 꿰뚫어 보는 게 있죠. 좋은 상담가도 그렇고요. 그러니까 저 사람이 왜 진짜 아픈지, 저 사람이 무엇 때문에 속이 상한지, 뭐 이런 걸 다 캐치를 하죠. 그래서 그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면 그 사람이 막 이렇게 뭐 오열해서 뭐 울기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. 그래서 우리 성우라는 직업도 좋은 배우란, 그러니까 성우가 아니지, 좋은 배우란 그 캐릭터가 말하고자 하는 그 진심을 알아줘야 돼. 왜냐면 그 캐릭터가 써있는 것이 진심이 아닐 수 있거든요. 팩트 다 써있는 거예요. 내가 여러분들한테 대사에 그렇게 끌려가지 마라. 대사가 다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아이들 대부분이 대사가 다인 줄 알고 그냥 치기 때문이야. 그 내면을 봐야지. 그 내면을 봐야 돼. 너희들은 너무 고정관념이 많아서 그걸 못 봐. 그래서 우리는 저 아이의 진심인가에 대한 팩트 체크가 필요해요. 그래서 아, 저 아이의 진심이 무엇일까? 그 진심에 대해서 내가 해석을 해놔야 내가 얘는 거짓말로 써놨으니까 나도 거짓말을 치지만 그래도 진심이 뭔지는 알지. 그래서 선생님이 자주 쓰는 말이거든요. 근데 이 대사에서도 약간 그게 보여요. 내가 아파서 아버지 그만 미워하려고 라는 말이 나는 좀 말이 조금 어렵거든. 그래서 이 말을 하는 진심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해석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내가 아버지가 미워하는 게 마음이 아픈 거는 좋아요. 그 마음이 아픈 건 맞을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마음이 아프니까 아버지를 그만 미워하겠다라는 말은 나는 이 말이 어떻게 들리냐면 마음이 아파서 아버지를 그만 미워하겠다라는 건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가능성이 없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누구를 미워하는 게 마음이 아파서 그만 미워할 수 있습니까? 그럴 수 있어? 나 진짜 그거 진짜 초월한 인간이지. 초월한 인간이나 그럴 수 있는 거지. 나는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거든. 그래서 나는 이게 아버지를 그만 미워하겠다라는 것이 아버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어지는 부분이 있어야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마음은 아프지만 아버지가 이제 용서가 된다든지 아니면 아버지를 이제 받아들이기로 했다든지 아버지가 내 앞에서 뭐 무릎을 꿇고 사과를 했다든지 그래서 이제 그만 미워할 만한 어떤 구체적인 이유가 필요해 보여요. 안 그렇고 내가 아파서 그만 미워하겠다는 게 너무 말도 안 되지 않아? 이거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그럴 수 있습니까? 응? 그렇죠. 그만 미워하려면 이해가 전제가 돼야 되는 거죠. 이 생각 하실 수 있어야 돼요, 여러분. 아버지가 사랑에 빠지더니 술도 끊고 도박도 끊고 뭐 술도 끊고 도박도 이런 행동으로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달라지지 않아요. 그런 행동으로는. 뭔가 나의 마음을 누그러뜨릴 만한 직접적인 계기가 필요합니다. 아버지의 사과라든지 새엄마가 뭐 어떤 사과를 했다든지 뭐 그런 아버지의 내심을 내가 안 거지. 아버지의 마음 속에서 어떤 변화가 있다라는 걸 내 앞에서 고백을 했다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들었다든지 뭐 이렇게 누구를 통해 들었다든지 그러면 우리가 마음이 달라지고 그 사람에 대한 용서가 될 수 있죠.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용서가 되는 게 좋아요. 준수가 장가간 것 때문에 여기를 왔느냐, 엄마의 산소에 왔느냐, 아니면 아버지에 대한 하소연 때문에 여기를 왔느냐라고 했을 때 이 두 가지가 연결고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러면 봅시다. 준수가 내 아들, 막내 동생이라고 한다면 좀 더 극적으로 몰아갈 수 있어요. 내 막내 동생이에요. 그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막내 동생이에요. 그러면은 그 부모석에 이제 엄마 아빠가 앉잖아. 근데 이 자리에 내 아버지랑 새엄마가 앉겠지. 그러면 내가 마음이 좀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. 엄마의 산소에 찾아올 수 있을 것 같아. 저 자리에 우리 엄마가 앉아야 되는데 새엄마가 앉는 거야. 근데 아버지가 이 새엄마를 만나서 사랑에 빠졌고 진짜 마음이 달라졌어. 그 상황 속에서 받아들이기로 결심을 하는 거지. 마음은 속상하지. 마음은 속상하지만 이 새엄마가 좋은 사람이고 아버지와 정말로 사랑에 빠졌다라는 것을 내가 인정해. 이제 나이도 많으시고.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새엄마, 이 엄마석에 우리 새엄마가 앉은 것에 대해서 내가 받아들이겠다. 거기에 대한 엄마에 대한 미안함도 있지. 내가 이 새엄마를 받아들이겠다라고 한다면 엄마에 대한 미안함도 있잖아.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엄마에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, 이제 우리의 이 삶 속에서 엄마의 자리가 좀 좁아져 가는 거에 대한 섭섭함이나 미안함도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나는 이 산소를 찾아올 수 있을 것 같아.
속상하고 그래서 눈물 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이제 받아들이는 거지. 아버지가 지금 사랑에 빠졌다라고 하는 걸 봐서는 바람이 났어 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진 않거든요. 그리고 내가 아버지를 그만 미워하겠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으려면 용서가 돼야 돼요. 전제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새어머니가 나한테 나쁜 사람이 아니고 좋은 사람인 게 날 도와주는 길이에요. 이 엄마랑 새아버지가 그래도 이제 말년에 노인네들이 그래도 좀 오붓하게 살아갈 수 있겠구나. 살아가시려고 하고. 그래서 내가 이제 새엄마한테 아마 이 장면 끝난 다음에 새엄마한테 찾아가서 혼주석에 어머니 앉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장면이 연결이 된다라고 한다면 어떨까요?